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RPA 툴을 설치할 건데요. 일반적으로 RPA라고 하면은 이제 툴을 사용해서 진행하는 걸 말하는데 툴은 몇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UiPath, 저는 UiPath를 사용할 거고요. 또 Automation Anywhere, Blue Prism, 또 삼성이 만든 Britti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온라인 상에서 찾아보면 RPA tool 공부하는 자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나마 UiPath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UiPath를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UiPath 툴을 다운받을 건데요. 이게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미 계정을 만들었고 계정이 없으신 분은 구글 계정 같은 걸 연동해서 만들면 되고요. 계정을 만들고 나서 로그인을 하면은 이 화면이 뜰 거예요. 이게 클라우드 쪽에 뭔가 조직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Create 누르고요. 여기에 나라를 한국, 코리아 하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정보니까 안 보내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조직의 이름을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제 구글에 있는 아이디로 그냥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만들면 생성이 되고요. 예, 클라우드에다가 아마 제가 사용하고자 하는 뭔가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UiPath에 대해서 아주 잘 알지 <laughs> 못하기 때문에 좌충우돌 만들어 간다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사인 해라 그런 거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뭔가 로그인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이 된 것 같고요. 이제 툴이 필요합니다. RPA를 사용하려면 툴이 필요한데 그 툴을 다운받는데 여기 우측에 보시면 다운로드 있거든요. 스튜디오 이거 누를게요. 그럼 다운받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상에서 제가 UiPath를 좀 공부해 보려고 했는데 작년 하반기에 좀 공부해 보려고 했는데 또 이 자료가 좀 버전이 맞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오래된 자료들을 보면은 이 다운도 여기서 받는 게 아니고 다른 데서 하게 돼 있고 그래서 또 지금 또 한 몇 년, 한 1, 2년이 지나면 이것도 변하게 되겠죠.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공부이기 때문에 지금 저를 따라 하신다면 같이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완료가 될 것 같고요. 네, 다 완료가 됐고, 네, UiPath Studio Community가 있는데요. 실행을 시킬게요. 이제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디폴트로 그냥 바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르게 커뮤니티로 해서 설치하고요.
설치하다 보니까 뭐 브라우저를 다 닫아라 이런 내용이 있어서 브라우저를 다 닫고요. 엣지도 아마 닫아야 될 것 같아서 모든 브라우저를 다 닫았습니다. 엣지도 있다. 탐색기도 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다 닫아볼게요. 엣지가 또 있다. 뭐가 있을까요? PDF도 문제인가? 다 닫은 것 같습니다. 네. 열려있는 파일 다 닫으니까 실행이 되네요. 그리고 UiPath가 잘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스크탑에 이렇게 쇼컷으로도 들어가 있고요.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예, UiPath Studio가 시작이 됐고요. 로그인해서 시작하라고 나오네요. 로그인 한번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엄청 뭐가 많이 나오죠. UiPath 브라우저, 오토메이션 뭐가 엣지에 추가된다. 확장, 네, 확장을 켜야 되겠죠. 사용해야 되니까 확장을 켜고 저는 구글로 만들었으니까 구글로 로그인을 할게요. 이 사이트에서 클라우드에서 링크를 열 수 있도록 일단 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돼야 되니까. 네, 그랬더니 tenant에 연결되었다. 그리고 제 계정으로 연결된 게 보이고요. 여기까지 왔으면은요, 여기서부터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요, UiPath Studio는 약간 개발자에게 적합하고 UiPath Studio X는 개발자가 아닌 일반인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일단 쉬운 걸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Studio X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설정을 한번 가볼게요. 설정에 가서 뭔가를 고요. 닫아버리겠습니다. 뭔가 템플릿, 도구 이런 게 있는데 나중에 이런 건 공부하고요. 디자인, 위치, 소스 관리, 프로필 변경. 그래서 이 프로필 변경에 가서 우리는 나중에 Studio X를 쓰다가 스튜디오로 변경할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지금 저희는 Studio X로 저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만, 이 화면까지만 뜬다면 아마 설치는 잘 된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우리가 만들 건데 그냥 위치를 하나 아무데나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굳이 뭐 프로그램 설치하는 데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이거를 temp에다가 만들겠다고 폴더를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뭐 다 된 것 같으니까 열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해서 새로 만들기 빈 task. 그래서 빈 task 이름을 이제 나중에 만들면 되겠지만 오늘은 설치만 할 거니까요. 한번 만들기 눌러서 화면까지 뜨는 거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화면까지 뜨면은 아마 이제 준비는 된 것 같습니다. 뭔가를 시작할 준비, RPA2를 통해서 뭔가를 시작할 준비는 된 것 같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혹시 설치가 안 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뭐 다시 처음부터 해보신다든지 해서 여기까지 띄워 주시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걸 이용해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 재생 목록의 이름을 좌충우돌이라고 만들었거든요. 저도 배워가면서 저도 익혀가면서 할 거니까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죠.